대표님의 그 선거 때문에 하늘도 좀 슬펐나 봅니다. 근데 뭐 비가 오면 다음에 땅이 더 굳어진다고 하고 또 이제 비는 새로운 생명을, 새로운 세상을 또 만드는 하나의 계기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희망을 잃지 않고 오늘 좋은 자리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마이크를 잡은 이유는 오늘 좀 소개시켜드릴 분들이 있어서 제가 좀 마이크를 잡았고요. 우리 시구위원님들 다 오셨나요? 우리 김원진 의원님, 재현이 형님도 오시고요. 김진수 의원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좀 정경영 시의원하고 백슬기 의원은 내려오면 또 인사시키도록 하고요. 시의원님 나와주시고. 저희가 이용호 국회의원님과 함께 지금 이번에 선거뿐만 아니라 우리 서구 지역의 각종 민원들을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해결하고 있습니다. 이용호 의원님이 뒤에서 다 이렇게 든든하게 받쳐주시기 때문에 저희가 민원 해결이나 여러 가지 일을 함에 있어서 너무 좀 편하게 하고 있고요. 우리 시구의원님들 너무 열심히 해주시기 때문에 인사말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권강경서 의원님의 전 시의원님이십니다. 전재훈 시의원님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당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부터는 이제 전쟁입니다. 선거 30일, 50일 전부터는 이제 그냥 안녕하세요, 뭐 투쟁, 뭐 광화문 이런 게 아니고요. 이제는 전투가 시작됐습니다. 이제 전쟁은 뭔지 아시죠? 너 죽고 나 죽습니다. 아니지, 너 죽고 나 살고. 맞아요. 어쨌든 간에 지금 이제 시작됐기 때문에 우리의 그 훈훈한 강인한 인상을 가지고 저는 한마디만 하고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선거는 마이크 잡고 아까 못하는 거 이 내용은 아시죠? 뭐 어쨌든 간에 이번 선거는 내란 세력과 검찰 적폐, 사법 적폐를 완전 내용은 뭐 구호는 못하지만은 이건 할 수 있어요. 제가 이건 할 수 있어요. 이재명을 지지하는 이유는 내란 적폐, 사법 적폐, 검찰 적폐, 이 모든 적폐를 위하여 이재명이 이긴다!
네, 대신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은 우리 청라를 지역구로 하고 있는 우리 김원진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청라를 지역구로 두고 있는, 네, 그리고 여성위원회 위원장 맡고 있는 김원진 의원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살면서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이 있고 또 좋은 일들이 있잖아요. 얼마나 좋은 일이 있으려고 또 오늘 이렇게 힘든 일이 있나 이런 생각이 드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정말 힘들지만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이 도와주셔서 미래가 있는, 희망이 있는 대한민국이 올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렇게 믿으시죠?
네, 여기 계시는 당원분 한 분 한 분과 함께 열심히 열심히 더 나은 대한민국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백슬기 의원님 앞으로 나오세요. 저희 시구의원들은 이렇게 인사말할 시간 되면은 되게 걱정해요. 안 시켜줄까봐 제가 걱정하고 있기 때문에 빨리 올라오셔가지고, 네, 우리 김춘수 의원님 또 인사말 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검암 경서동 연희동을 지역구를 두고 있는 김춘수 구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법원이 오늘 정치 쿠데타를 오늘 일으켰습니다. 우리 오늘 똑똑히 보셨죠? 우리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까도 이용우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우리 기필코 이번에는 좋은 결과 압도적인 승리를 하기 위해서 여기 함께한 우리 동지 여러분, 우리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백슬기 의원님.
네, 검암경서동 연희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백슬기 구의원입니다. 네, 저희 오늘 똑똑히 보셨을 것 같습니다. 저희 이 재판이 과연 올바른 결과였을까라는 궁금증이 드는데요. 아마 이 결과를 두고 역사는 정의로운 편에 서서 평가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현필 귀정이라고 했습니다. 모든 것은 올바른 대로 돌아갈 것입니다. 정의는 함께할 것이고 우리는 함께할 것입니다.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시구의원님들 차렷! <laughs> 경례! 네, 자리로 가주시면 되고요. 네, 아직 음식이 안 나와서 이제 저도 좀 인사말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시구의원들 의원들은 이 국민이 그리고 주민들이 뽑아주신 분들이잖아요. 근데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을 안 하면 정말 일을 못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희가 근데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잘하는 걸까요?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그건 잘하는 게 아니고 열심히 하는 겁니다. 저희가 할 수 없는 일, 하기 힘든 일을 해야지 그게 정말 잘하는 겁니다. 우리 이제 이재명 대표님, 뭐 아시잖아요. 개국정비부터 해서 정말 하기 어려운 일, 힘든 일들을 다 이루셨고, 우리 또 이용우 의원님께서 우리 지금 청라 IC나 아니면 청라 화재 때 그 하나은행 연수원 이전 정말 할 수 없는 일들을 좀 하셨습니다. 이렇게 잘하시는 의원님 대표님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좀 더 참여하고 노력해 주셔야 된다는 말씀드리고요. 또 하나 마지막으로 하면 안 되는 일을 하면 그건 정말 나쁜 놈입니다. 근데 오늘 대법원에서 정말 하면 안 되는 일을 했습니다. 우리가 심판하려면 투표밖에 없습니다. 투표.
그 링컨 대통령이 얘기했죠. 투표는 총알보다 강하다. 우리가 투표 하나로 정말 심판하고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의 주인은 우리 국민이고 주민입니다. 참여해야 주인이고 참여하지 않으면 손님입니다. 우리 그 마음으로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 아직 음식은 안 나왔지만 오늘 건배제의를 세 분께 좀 부탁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우선 제일 먼저 저희의 우리 이병우 실버위원장님, 저희 이병우 실버위원장님께서 시도 잘 쓰시고 글도 잘 쓰시고 정말 명필 명문장이시고 나오시죠. 네. 아, 위원장님 불편하시니까 제가 마이크 갖다 드릴게요. 우리 이병우 위원장님의 건배제의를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를 좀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집중해 주십시오. 우리 이병우 건배제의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비도 오고 날씨도 안 좋은데 이렇게 많은 우리 동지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3시 뉴스에 이런 여러 가지 또 좋지 않은 뉴스가 나왔는데 오히려 더 단결하고 더 굳건해질 겁니다. 우리 모두 건배! 첫째, 승리합시다! 또 승리합시다! 다시 한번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음식이 나오면 또 음식 드시느라 <laughs> 바쁘실 것 같아서 건배제의 또 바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보선 선생님.